네, 안녕하세요. 급등 소식만 쏙쏙 골라 전해드리는 급등일보입니다. 자, 현재 시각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 날이죠. 두 시 삼십일 분이고요. 자, 오늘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사일 바로 어제였죠. 센티넬 프로토콜은 십삼 퍼센트, 제타체인 칠 퍼센트, 자, 이어서 스택스는 십삼 퍼센트, 체인링크 구 퍼센트, 스트라이크 십삼 퍼센트, 알파쿼크 십사 퍼센트 수익까지 누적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미리 저점 매집해두어 단 하루 만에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러한 단기 급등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다 함께 이러한 수익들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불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급등 직전 코인들 저와 함께 저점 매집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릴 코인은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저점 매수해놓고 단기 급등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마스크 네트워크는 제가 이미 한 달 전에 삼천이백오십 원 부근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 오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드린 종목인데요. 자, 이번에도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자, 여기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 네 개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각 구간마다 강력한 저항 또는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마스크 네트워크의 경우 올해 삼월에서 사월경 바로 여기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저항을 돌파하는 듯 했으나 이 윗꼬리를 달고 저항을 맞으며 여기 삼천사백이십 원 부근까지 큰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자, 이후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지지에 안착하는 듯 싶었지만 다시 한번 연이은 큰 하락이 발생하면서 삼천삼백 원 매물대 지지에 실패하며 큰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자, 아마 올해 상반기 큰 하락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이때 이 수많은 개미들이 이 마스크 네트워크를 손절하면서 떠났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팔월 오일 캔들 저점을 기준으로 여기 미리 초록색으로 표시해드린 이 추세선을 따라 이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 달에는 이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해당 주 매물대 바로 여기 삼천삼백 원을 시원하게 돌파하면서 다음 주 매물대 위쪽까지 이렇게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때 엄청난 긴 윗꼬리를 단 양봉 캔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러한 캔들은 세력들이 매집 구간을 거쳐 한 차례 시세를 터뜨리고 여기 개미들이 달라붙었을 때 개미 털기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후에 이 캔들이 매우 중요한데 이 세력들이 매집했던 물량들을 전부 소화시키고 시장에 빠져나갔다면 이번 주 캔들은 분명히 음봉 캔들로 전환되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 해당 주 매물대 부근의 지지에 안착하면서 이 추세선을 따라 위쪽으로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그만큼 현재 이 마스크 네트워크를 매집한 세력들의 물량은 남아있으며 그 상승 추세 또한 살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올해 삼월에서 팔월까지 반년에 걸쳐 이어진 이 큰 하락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보시면 전혀 없죠. 오히려 최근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고 있는 만큼 추가 폭등 가능성은 아주 높은 상황인 겁니다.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이 마스크 네트워크의 경우 제가 딱 일주일 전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단기로 삼천삼백이십 원 부근까지의 급등 수익을 한 차례 더 노려볼 수 있겠고요. 미국 대선 결과 발표 이후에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될 경우 다음 주 매물대인 이 육천이백육십 원 부근까지의 폭발적인 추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 업로드까지 이 시간 차이로 인해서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가 없는데요. 자, 그래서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되고요. 실시간 대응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자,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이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전과 같이 두말하지 않고 이러한 수익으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마스크 네트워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